눈을 감는 그날, 모든 것이 끝일까? 당신은 혹시 그런 적이 있나요? 조용한 밤, 어둠 속에 홀로 있을 때. 문득 이런 생각이 밀려옵니다. 내가 이 세상을 떠나는 날, 과연 나는 어디로 가는 걸까? 그 질문은 마치 가슴 깊은 곳에 박힌 오래된 바늘처럼 잊은 줄 알았지만 때때로 찔러옵니다. 죽음은 우리 모두가 언젠가는 마주해야 할 마지막 문입니다. 그 문을 열고 들어갔을 때 우리 앞에 펼쳐질 것은 끝없는 공허일까요? 아니면 또 다른 시작일까요? 불교는 분명히 말합니다. 죽음은 끝이 아니라 변화의 문이다. 육신은 흙으로 돌아가지만 그 안에 깃든 의식, 즉 식은 꺼지지 않고 다음 생으로 이어진다고 합니다. 오늘 이 이야기에서 우리는 그 문을 조심스레 열어보려 합니다. 당신이 이 생을 다한 그날, 과연 빛으로 향한 길을 걸을 수 있을지, 아니면 어둠 속에 갇혀 고통의 윤회를 되풀이하게 될지. 이 여정은 무섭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함께하니까요. 지금부터 차분히 하지만 깊이 있는 걸음으로 당신의 영혼이 걸어갈 그 길을 함께 들여다봅시다.
육신은 사라져도 의식은 멈추지 않는다. 사람의 몸은 흙으로 돌아가고 숨은 바람으로 흩어지며 피는 물로 흘러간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이 사라져도 단 하나 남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의식, 식입니다. 불교에서는 사람이 죽는 순간 단순히 숨이 끊어지는 것이 아니라 의식이 몸을 떠나 새로운 곳으로 향하는 순간이라 말합니다. 이것은 마치 한 송이 연꽃이 시들어도 그 안의 씨앗이 다음 생을 준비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렇다면 그 의식은 어디로 향할까요? 답은 간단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각자의 삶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불교는 이것을 업이라 부릅니다. 즉, 우리가 살아온 말과 행동, 생각 하나하나가 씨앗이 되어 죽음 이후의 방향을 정한다는 것입니다. 살아있는 동안 지은 선한 마음, 이타적인 행동, 깨어있는 의식은 의식을 맑은 빛으로 감싸며 고요하고 따뜻한 곳으로 인도합니다. 하지만 분노, 탐욕, 미움, 거짓, 그런 것들에 물든 삶은 그 어두운 흔적을 따라 고통의 세계로 의식을 끌어당깁니다.
이처럼 불교에서 말하는 죽음은 심판이 아닙니다. 그 누구도 우리를 심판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지은 대로, 우리가 만든 길을 우리가 직접 걷는 것일 뿐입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의 마음이 중요합니다. 나는 어떤 의식으로 내일을 맞이하고 있을까? 이 질문이 어쩌면 오늘 당신을 바꿀 첫 번째 열쇠일지도 모릅니다. 삼 부 육도윤회, 우리가 가게 될 여섯 갈래의 길. 죽음 이후 모든 존재는 어디론가 향합니다. 불교에서는 이 세상의 모든 중생이 여섯 개의 세계를 돌고 돈다고 설명합니다. 이것을 육도윤회라 부릅니다. 천상계, 선한 업이 가득한 자들이 머무는 천인의 세계. 평온과 기쁨이 가득하지만 영원하지는 않습니다. 인간계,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세계. 고통도 있지만 수행과 깨달음의 기회도 가장 많은 특별한 장소. 아수라계, 끊임없이 싸우고 질투하는 분노의 세계. 힘은 있으나 평화는 없습니다. 축생계, 무지와 본능에 따라 사는 삶. 깨어남이 거의 불가능한 상태. 아귀계, 끊임없는 결핍과 갈증 속에 허덕이는 세계. 만족을 알지 못하는 고통. 지옥계, 극심한 고통과 어둠에 잠긴 세계. 업의 결과로 인해 가장 무거운 괴로움을 겪는 곳. 어디로 갈지는 그 누구도 정해주지 않습니다. 그 선택은 우리 자신이 이미 삶 속에서 만들어 왔고, 죽음은 단지 그 방향을 드러내는 순간일 뿐입니다. 이 여섯 갈래의 길 중에서 우리는 어디를 향하고 있을까요? 그 답은 지금 당신 마음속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죽음의 순간 사십구 일의 여정이 시작된다. 사람이 숨을 거두는 순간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가장 중요한 여정이 그때부터 시작됩니다. 불교에서는 이를 중음신의 시기라고 부릅니다. 이 시기는 죽음과 다음 생 사이의 경계이며 대략 사십구 일간 지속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중음의 시간 동안 의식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몸은 없지만 감각은 살아있고 마음은 떠다니며 자신의 업에 따라 새로운 태어남을 준비하게 됩니다. 어떤 이는 빛으로 향하고 어떤 이는 어둠 속에서 괴로워합니다. 그 누구도 대신해 줄 수 없는 혼자의 길입니다. 이 시기에 가장 중요한 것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살아있는 자들의 마음, 그리고 하나는 죽은 자의 마지막 의식입니다.
살아있는 가족이 진심으로 염불하고 공덕을 쌓으며 맑은 기도를 드릴 때 그 공덕은 망자의 의식을 감싸고 밝은 곳으로 이끌어줍니다. 반대로 울부짖음과 집착, 원망과 미련은 중음신을 어지럽게 만들어 방황하게 하고 무거운 세계로 떨어뜨리기도 합니다. 또한 망자가 살아생전 마지막 순간에 가졌던 생각, 감사였는가, 후회였는가, 증오였는가, 평온이었는가. 그 마지막 생각이 다음 생의 방향을 결정짓는 씨앗이 됩니다. 그러니 우리는 항상 깨어 있어야 합니다. 오늘이 마지막 날이 아니더라도 마치 지금이 마지막 날인 것처럼 맑게 살아야 죽음 이후에도 길을 잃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 부. 무거운 업은 끌어당기고 가벼운 업은 날아오른다. 업이란 단지 죄나 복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남긴 모든 흔적이며 행동과 말, 그리고 생각마저도 업이 됩니다. 이 업은 죽은 후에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마치 의식에 묻은 향기처럼 따라다니며 우리의 방향을 부드럽게 혹은 거칠게 이끕니다. 예를 들어 생전에 자비로운 마음으로 많은 생명을 살린 이는 의식이 맑고 밝아져 자연스럽게 천상계나 인간계로 태어나게 됩니다. 반대로 탐욕과 분노로 많은 이들을 해친 자는 그 어두운 업이 의식을 짓눌러 낮은 세계로 떨어지게도 합니다. 업은 절대적으로 벌이 아닙니다. 그것은 반드시 받게 되는 자연의 결과입니다. 씨앗을 심은 자가 열매를 거두듯 그저 정확한 인과의 법칙이 작용하는 것뿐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업은 언제든 바뀔 수 있다는 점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우리는 마음을 맑게 하고 작은 자비의 실천을 쌓아간다면 무거웠던 업이 점점 가벼워지고 죽음 이후에도 고통이 아닌 빛의 길로 나아갈 수 있는 가능성이 생깁니다. 우리는 업의 노예가 아닙니다. 우리는 매 순간 스스로의 길을 다시 만들 수 있는 주인입니다.
죽음의 순간 사십구 일의 여정이 시작된다. 사람이 숨을 거두는 순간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가장 중요한 여정이 그때부터 시작됩니다. 불교에서는 이를 중음신이라고 부릅니다. 이 시기는 죽음과 다음 생 사이의 경계이며 대략 사십구 일간 지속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중음의 시간 동안 의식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몸은 없지만 감각은 살아있고 마음은 떠다니며 자신의 업에 따라 새로운 태어남을 준비하게 됩니다. 어떤 이는 빛으로 향하고 어떤 이는 어둠 속에서 괴로워합니다. 그 누구도 대신해 줄 수 없는 혼자의 길입니다. 이 시기에 가장 중요한 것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살아있는 자들의 마음, 그리고 하나는 죽은 자의 마지막 의식입니다. 살아있는 가족이 진심으로 염불하고 공덕을 쌓으며 맑은 기도를 드릴 때 그 공덕은 망자의 의식을 감싸고 밝은 곳으로 이끌어줍니다. 반대로 울부짖음과 집착, 원망과 미련은 중음신을 어지럽게 만들어 방황하게 하고 무거운 세계로 떨어뜨리기도 합니다. 또한 망자가 살아생전 마지막 순간에 가졌던 생각, 감사였는가, 후회였는가, 증오였는가, 평온이었는가, 그 마지막 생각이 다음 생의 방향을 결정짓는 씨앗이 됩니다. 그러니 우리는 항상 깨어 있어야 합니다. 오늘이 마지막 날이 아니더라도 마치 지금이 마지막 날인 것처럼 맑게 살아야 죽음 이후에도 길을 잃지 않을 수 있습니다. 무거운 업은 끌어당기고 가벼운 업은 날아오른다. 업이란 단지 죄나 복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남긴 모든 흔적이며 행동과 말, 그리고 생각마저도 업이 됩니다. 이 업은 죽은 후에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마치 의식에 묻은 향기처럼 따라다니며 우리의 방향을 부드럽게 혹은 거칠게 이끕니다. 예를 들어 생전에 자비로운 마음으로 많은 생명을 살린 이는 의식이 맑고 밝아져 자연스럽게 천상계나 인간계로 태어나게 됩니다. 반대로 탐욕과 분노로 많은 이들을 해친 자는 그 어두운 업이 의식을 짓눌러 낮은 세계로 떨어지게 됩니다. 업은 절대적으로 벌이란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반드시 받게 되는 자연의 결과입니다. 씨앗을 심은 자가 열매를 거두듯 그저 정확한 인과의 법칙이 작용하는 것뿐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업은 언제든 바뀔 수 있다는 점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우리는 마음을 맑게 하고 작은 자비의 실천을 쌓아간다면 무거웠던 업이 점점 가벼워지고 죽음 이후에도 고통이 아닌 빛의 길로 나아갈 수 있는 가능성이 생깁니다.
우리는 업의 노예가 아닙니다. 우리는 매 순간 스스로의 길을 다시 만들 수 있는 주인입니다. 환생은 무작위가 아니다. 영혼이 선택한 삶. 많은 사람들은 태어나는 것이 우연이며 죽음 이후는 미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불교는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지금 이 삶조차도 스스로 선택한 결과라고 합니다. 우리가 어떤 부모 밑에 태어났는지, 어떤 환경에서 자랐는지, 심지어 어떤 성격과 기질을 가졌는지마저도 이 모든 것은 과거 생에서 우리가 만든 인연과 업이 인도한 길입니다. 이것이 바로 불교에서 말하는 윤회의 핵심입니다. 죽은 뒤 우리의 의식은 마치 자석처럼 가장 익숙한 파장, 가장 가까운 업의 무게에 이끌려 자연스럽게 다음 생의 형태를 취합니다. 그리고 그 순간 영혼은 선택합니다. 새로운 삶을 통해 무엇을 배울 것인지, 어떤 고통을 극복할 것인지, 어떤 인연을 다시 만날 것인지. 때로는 그 선택이 고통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가난한 삶, 병든 몸, 혹은 외로움 속에 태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벌이 아니라 배움과 정화를 위한 선택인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 당신이 살아가는 이 삶 또한 무의미하거나 저주받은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영혼이 스스로 성장하기 위해 선택한 가장 적절한 무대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진실을 아는 순간 삶을 바라보는 우리의 눈빛은 바뀌기 시작합니다. 왜 나만 힘들까라는 질문 대신 이 고통 속에 내가 배워야 할 것은 무엇일까? 라고 묻게 됩니다. 그 질문 하나가 당신의 다음 생을 바꾸는 씨앗이 될지도 모릅니다.
죽음을 준비하는 자만이 삶도 온전히 산다. 현대사회는 죽음을 피하고 숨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마치 죽음을 말하는 것만으로도 불행을 부르는 것처럼 여깁니다. 그러나 불교에서는 말합니다. 죽음을 외면하는 자는 삶도 제대로 보지 못한다. 죽음을 제대로 바라볼 때 우리는 오히려 더 깊이 있는 삶을 살게 됩니다. 작은 일에 분노하거나 사소한 이익에 집착하던 마음이 죽음이라는 큰 그림 앞에서는 모두 사라지고 남는 것은 단 하나, 어떻게 살아야 할까라는 물음뿐입니다.
죽음을 준비하는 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을 정성스럽게 살아가는 것. 누군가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는 것. 스스로에게 부드러운 시선을 보내는 것. 작은 선행을 쌓는 것. 그 모든 것이 바로 죽음 이후를 밝히는 등불이 됩니다. 왜냐하면 마지막 순간의 의식이 맑고 고요하면 우리는 두려움 없이 빛의 방향으로 걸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삶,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자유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이 당신이 그 자유를 준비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시간입니다. 어디로 가든 당신의 마음이 길을 만든다. 죽음 이후 우리는 어디로 가게 될까요? 천상인가요? 인간계인가요? 혹은 어둠 깊은 지옥일까요? 그 해답은 누가 정해주는 것도 운명이 결정하는 것도 아닙니다. 바로 당신의 마음, 당신의 삶이 그 길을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의 말 한마디, 누군가를 향한 진심 어린 손길, 가슴 속에서 일렁이는 자비의 떨림. 그 모든 것이 죽음 이후의 세계를 밝혀주는 등불이 됩니다. 우리는 모두 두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죽음은 알 수 없는 세계이고 떠난다는 것은 외롭고 또 어딘가 아프게 느껴집니다. 그러나 불교는 따뜻하게 말해줍니다. 죽음은 끝이 아닌 깨어남이다. 우리가 이 생을 어떻게 마무리하느냐에 따라 다음 생은 고통이 아닌 치유의 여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그 준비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마음을 맑게 하고 사람들을 용서하고 스스로를 연민하며 소중한 하루를 따뜻하게 살아내는 것. 그렇게 사는 사람은 죽음 이후에도 길을 잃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의 마음이 이미 빛의 방향을 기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영상의 끝에서 저는 당신께 조심스럽지만 진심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당신이 여기까지 함께 해주셨다는 것은 삶을 가볍게 여기지 않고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무언가 더 깊은 진실을 알고자 하는 깨어있는 영혼이라는 증거입니다. 감사합니다. 이 여정에서 함께 걸어주신 당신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만약 오늘의 이 영상이 당신의 마음에 작은 등불 하나를 켜주었다면 우리의 길은 이어질 수 있습니다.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함께 더 많은 진실을 나누고 삶과 죽음, 그 모든 너머를 함께 걸어가 보아요. 당신의 영혼이 언제나 평화롭기를 바랍니다. 다시 만날 그날까지. 옴 마니 반메 홍.